안녕하세요 여러분, 약반 꼴순이입니다. 3학년 2학기가 무사히 끝나서 제가 3학년 2학기 과목 리뷰와 학점 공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 학기 있는 학예 행사라고 <laughs> 해야 되나? 이번 학기 개강 전에 발목 인대가 파열돼서 수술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운동을 한 5개월 동안 못하고 이제 좀 운동을 할 수 있게 돼서 사실 학기 중에는 운동을 못했어요, 전혀. 운동을 못하니까 이제 공부라도 조금 해볼까? 오랜만에 공부를 좀 열심히 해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느낀 점, 다른 학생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그동안 운동만 하느냐고 시험 전날 막 이렇게만 하고 그랬는데 진짜 본격적으로 약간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너무 어려운 공부더라고요, 약학 공부가. <laughs> 그래서 이번 학기에 제가 공부를 조금 했는데 성적이 얼마나 잘 나왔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번 학기에 들은 과목은 이렇게 됩니다. 인터넷 거버넌스의 이해. 이거 빼면 다 전공이죠, 싹 다. 제가 이번에 20.5학점을 들었는데 생약학은, 근데 생약학부터 하기가 좀 그런 게 <laughs> 제가 가장 힘들어했던 과목이었어요. 생약학이 그냥 맥락 없이 외워야 되는 게 너무 많아. 막 약초 이름 같은 거 외우는 거예요. 생강이나 인삼 이런 것도 있고, 그냥 한국말도 모르겠는 것도 있어. 디기탈리스근, 뭐 인도사목, 뭐 이딴 <laughs> 한국말부터 모르겠는 건데 그거를 또 라틴어까지 같이 외워야 돼요. 인삼에 들어있는 성분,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, 그래서 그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해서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성분의 화학 구조까지 외워야 돼가지고 사실 외워야 되는 카테고리가 한 5, 6개 됩니다. 그냥 막무가내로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이라 이게 가장 힘들었다. 생약학은 거의 공부를 좀 안 했어요, 사실. 구조랑 뭐 효능 뭐 이런 건 아예 안 외웠고 생약명, 기원식물명, 과명 요 정도만, 그것도 다 외운 것도 아니고 일부 생약만 조금 외웠습니다. 중요하다고 좀 강조하신 거? 근데 중요하다고 얘기하신 것만 내진 않아요. 시험 문제가 110문제가 넘게 나오니까. 그리고 심지어 이 시험이 좀 힘든 게 모두 모두 고르시오거든요. 근데 답 개수를 중간고사 때는 안 알려주셨어요. 이게 레포트 과제가 딱 한 번인데 레포트 잘 낸 사람을 선정해서 시킨단 말이에요. 그때만 대면 수업을 했어요. 원래 이게 녹강 수업인데 저는 그 대면 수업을 갔거든요. 거기서 기말고사 때는 모모고리 답이 2개다 라고 알려주셔서 그 대면 수업을 간 친구들만 그거 개수를 알 수 있었다. 대면 수업 한 번이니까 여러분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기말 제가 47점 맞았고 중간도 똑같이 47점 맞았네요. 중간고사 평균 점수가 100점 만점에 47점. 저 하루 공부한 거 치고는 딱 평균이 나와가지고 완전 괜찮다. 기말고사는 49점. 기말고사는 평균에서 2점 좀 뒤처지게 봤네요. 투자 대비 결과가 훌륭했다. <laughs> 그래서 성적은 뭐 맞았냐? B- 받았습니다. 생약 교수님이 막 성적을 잘 주시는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딱 비율 맞게 주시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제 물리약학. 물리약학을 제가 저번 학기인가 C를 받았어요. 물리약학은 절평인데 저번 학기는 워낙 공부를 안 하기도 했고 생약 같은 거는 사실 그냥 하루 전에 공부해도 땡암기니까 괜찮은데 물리약학은 제 이해를 베이스로 암기를 해야 되는 거라 하루 전에 <laughs> 공부해서 되지 않더라고요. 이번 학기엔 조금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해서 수업도 좀 듣고 중간고사 때는 강의를 다 듣고 이해를 잘 해서 풀었고 2학기 기말에 제 생일 주간이 겹쳐 있어서 제가 그때마다 항상 좀 말아먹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제 특이사항인데 그때는 조금 흐지부지해져서 기말 때는 강의는 다 안 들었던 것 같고 꼬아서 내시진 않아요. PPT는 그대로 내시는데 그 그대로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. 평균은 80.333, 기말고사 평균이 86, 더 높았네요. 저는 그럼 과연 몇 점인가 보면 일단 출석은 만점 맞았고요. 중간고사는 이제 92점 맞았습니다. 공부를 한 만큼 나옵니다, 물리는 좀. 그래서 열심히 공부한 결과 92점을 맞았고요. 기말고사 때는 평균이 더 높았죠. 86점인가 그랬는데 91점이죠. 그래도 평균보다 높게 맞았습니다. 성적은 A0 받았습니다. 완전 극강의 상승 아닌가요? <laughs> C0에서 A0로 두 단계를 건너뛰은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물리걸이라고 불러주세요, 이제. <laughs> 다음은 합성학인데 화학을 못하는 것 같아. 문과에서 왔고 그 탐구 과목을 생지를 봤기 때문에 화학이랑 물리는 좀 문외한이에요, 제가. 근데 물리는 그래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이해가 좀 되거든요. 근데 화학은 이해가 아니라 사실 통 암기 아닌가? 나는 화학에서 뭘 이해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. 화학 구조가 머릿속에 약간 안 박혀. 아민이나 carboxylic acid 이런 게 막 이렇게 튕겨나가 막. <laughs> 저번 학기엔 3학점이라서 양이 진짜 많았는데 이번 학기엔 그래도 1.5학점이라서 저번 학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양이 너무 많아서 덤빌 엄두도 안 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학기에는 그래도 도전은 해볼 수 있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단원이 한 4개 정도? 중간고사 때는 2단원 공부했고 기말고사 때는 아마 한 단원 공부한 것 같아요. 너무 지쳤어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 약품을 합성하는데 이렇게 간단한 거에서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나 이런 거를 보는 거고, 이게 그 주요 메커니즘 이런 거 정리해서 했는데 정리만 하고 사실 외우질 않아가지고 망했습니다. 너무 지쳤어. <laughs> 합성학이 또 중간고사 때는 모두 모두 고르시오가 너무 많았어. 그리고 그것도 개수 안 알려준 것 같아. 그래서 평균 이제 말아먹었죠? 아예 여기 80점에서 100점 아예 없는데요? 0명인데요? 이 70점에서 80점 이 한 분 대단하시네. <laughs> 평균이 32.79 나왔고 표준편차 엄청 넓죠?
일단 20점에서 30점 요 사이에 엄청 몰려있습니다. 기말은 그래서 교수님이 중간에 보시고 좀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모두 모두 고르시오도 좀 적게 내시고 뭐 좀 쉽게 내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 사실 믿지 않았지만 좀 쉽게 나온 것 같아요. 결과가 이래. 평균 2배가 올랐죠. 62점. 표준 편차는 더 넓어졌어요. 그러니까 사실 공부하는 사람은 잘 보고 엄청 잘 보고 공부 안 하는 사람은 똑같이 봤다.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성적, 제 성적 어떠냐. 중간고사 때 그래도 평균은 좀 했거든요. 차라리 어렵게 나와서 싹 다 말아먹는 게 <laughs> 나았던 것 같아. 그래서 32점 평균이었는데 기말 때는 평균이 62점인데 제가 44점을 맞아가지고 많이 좀 떨어지는, 중간 때는 어렵게 나오고 공부했는데 어렵게 나와서 거의 못 풀고 중간 때는 공부 안 하고 쉽게 나와서 다른 애들 다 잘 보고 난 못 보고. 그래서 합성학은 저는 결론적으로 B- 를 받았습니다. 저는 근데 C 나올 줄 알았거든요. 아까 생약도 그렇고 C 나올 줄 알았는데 B 때 그 <laughs> 턱걸이를 맞아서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미생물학, 이것도 1.5학점이었거든요. 근데 융합 수업으로 해가지고 한 주는 녹강하시고 한 주는 대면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양이 진짜 많아요, 미생물도. 오히려 근데 얘는 편했던 게 커넥츠라는 시스템을 사게 해요. 무조건. 10만 원인가? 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. 차라리 그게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저는 모든 과목에 다 커넥츠가 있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그래서 그 강의에 대한 문제 은행? 그거를 과제로 내셔서 커넥츠에서 맞은 개수 뭐 이렇게 해서 점수 반영하시고, 그리고 시험도 커넥츠에서 내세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시험 공부할 땐 편해. 그냥 커넥츠만 보면 돼요. 이렇게 따로 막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커넥츠를 열심히 활용을 해보는 걸 추천드린다. 미생물 잘 보려면. 40점 만점에 평균이 29.8점. 그래서 평균도 약간 높은 편이에요. 애들이 다 커넥츠 활용을 잘 해가지고. 기말은 40점 만점에 29.7점. 비슷하네요. 29.8, 29.7. 오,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왔지? 34.4점. 물론 똑같아요. 네. 그래서 이것도 절평이에요. 너무 만약에 평균이 낮다 그러면은 좀 조정을 해주시거든요. 컷을 한 단계씩 조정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미생물학은 A0 받았습니다. 그래서 커넥츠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A 받을 수 있다. 그다음에 이제 면역학. 면역학의 로드가 진짜 빡셌어요. 이거는 3학점이어서 일주일에 2번 수업인데 융합 수업으로 강의를 올려주시고 수요일에는 그 강의에 대한 Q&A가 있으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 대면 수업을 하셨어요. 사실 필기팟을 했지만 면역학을 필기팟 거의 안 보고 그냥 강의 다 들었어요. 제가 원래 필기팟 하면 강의를 안 볼 수 있다는 이 메리트가 있는 건데 저는 그냥 면역학은 강의 제가 들으면서 필기하면서 봤거든요. 그래서 이 30분짜리 수업 하나 듣는데 한 6시간씩 걸렸어요. 진짜. 그 정도로 로드가 빡센 그런 과목이라서 여러분, 우리 몸의 면역 반응 진짜 개복잡합니다. <laughs> 이 면역 반응에 감사함을 느꼈어, 저는. 이걸 들으면서. 고맙고 대단한데 공부하는 입장에서 좀 힘들다.
시험을 다 영어로 보고 사이버 캠퍼스에서 봐요. 그리고 문제도 약간 어렵게 나오는 편? 성적 분포를 보겠습니다. 대충 보면은 이쪽이 제일 많은 것 같죠? 한 평균이 한 30점대 나올 것 같아요. 얘는 조금 더 애들이 못 봤네요. 제 생각에도 기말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Q&A 대면 수업 한다고 그랬잖아요. 미리 질문을 받으시는데 그 질문을 올린 사람한테 가산점을 주셨어요. 나는 시험을 못 볼 거니까 <laughs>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 가산점이라도 받자 해가지고 질문 열심히 올려서 2.89점 받았고요. 중간은 29점, 30.6점인데 제가 29점 받았고요. 기말은 28.3점인데 24.5점. 살짝씩 평균에 못 미치게 받았네요. 근데 이제 가산점이 있으니까 <laughs> 괜찮습니다. 출석은 다 맞았고요. 평균 조금 못 미치게 받았으니까 예상 가시죠? B0 받았습니다. 성적에 딱 맞게 나온 건 맞는데 제가 한 거에 비해서는 조금 성적이 안 나와서 이게 조금 아쉽다. 제가 면역학을 제일 열심히 했거든요, 이번 학기에. 근데 평균보다 못 나왔잖아요. 그래서 막 강의 하나 듣는데 막 6시간씩 걸리고 이랬는데 조금 아쉬웠다. 이번 학기에 제가 면역학이랑 약동학 이 두 가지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약동학은 1차 시험이 또 있었어요. 1차 시험을 보고 중간고사를 보고 기말고사를 보고 이래서 3번 시험을 봤어요. 1차 시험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됐다. 약동학이 뭐냐면 약물 동태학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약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시간, clearance라고 해서 빠져나가는 시간? 그래서 반감기를 계산하고 약간 이런 거예요. 하루 3번 먹는 약 있잖아요. 8시간 간격으로 그럼 복용을 하는 거잖아요. 그 약은 왜 8시간 간격으로 복용을 하냐? 체내에서 흡수되고 뭐 이렇게 청소되는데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. 이런 것들을 좀 배우는 거예요. 그래서 수학을 굉장히 많이 써요. 적분, 미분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써서 그냥 싹 다 공식 파티예요. 공식 파티. 이거 이렇게 그래프 그리고 그래서 이게 약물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게 흡수 최대, 농도가 최대일 때 그 점점 사라지잖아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이런 거 계산하고 막 다 수학이죠. 그래서 여러분 미적분을 좋아하시면 좀 유리합니다. 제가 미적분을 좋아했기 때문에 좀 유리했습니다. 어쨌든 이거를 잘 정리를 하고 연습 문제를 또 올려주세요. 그래서 연습 문제 저는 한 엄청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. 3번 이상씩 풀었어요. 1차 고사는 오, 이건 되게 신기한 분포가 나네. 이렇게 <laughs> 올라가는 그라데이션으로. 66.33점. 중간고사 좀 더 못 봤네요. 52.63. 제 생각엔 1차보다는 중간이 더 쉬웠다고 생각했는데 기말고사는 평균이 27점. 얘는 만점이 아마 35점이었나? 성적은 1차 고사는 전 61점 맞아서 1차 고사 때는 약간 감을 못 잡았달까? 이 공식이 너무 뒤죽박 섞이고 정리를 잘 못한 느낌? 그리고 중간고사 때는 그래도 좀 감을 잡아서 저는 중간고사 문제는 다 풀었거든요. 좀 그래서 중간고사 개잘 봤다고 생각했거든요. 나오면서 아, 나 약동학 미쳤네. 약간 <laughs> 나왔는데 진짜 만점이라고 예상했어. 31점. 그래도 기말도 평균보다는 잘 봤습니다. 그냥 암기였어요. 기말은 오히려. 예를 들어서 타크롤리무스 면역 억제제가 있거든요. 중간고사 때 이런 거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다면 기말고사 때는 그래서 어떤 약물의 반감기가 얼마고 clearance가 얼마고 분포 용적은 얼마고 약간 이런 걸 그냥 외우는 식 엑셀로 정리를 했어요. 약물 이름 쫙 있고 그거에 대한 분포 용적, 반감기, 뭐 청소율 이런 거를 다 하는 거니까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공부하기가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 엑셀 공부법 추천드립니다. 결론적으로 알파벳은 A- 나왔습니다. 너무 칼이신 것 같아요. A- 줄 바에 그냥 A0 주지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독성학. 독성학도 이제 3학점이었고요. 독성학은 싹 다 대면 수업이었는데 얘는 로드가 빡세진 않았어요. 왜냐면 얘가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과목들이랑 겹치는 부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수업을 들으면서 아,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은 안 했고 오히려 약간 힐링 수업이었어요. 오히려 이런 수업 더 공부 안 하는 거 알죠? <laughs> 공부 안 하고 하루 전날 공부하고 막 이래서 교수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고 빡센 약대 생활에 오아시스 같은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공부는 좀 안 했다. 83점에서 88점, 뭐 89점 요 정도가 제일 많이 나왔고요. 기말도 뭐 비슷해요. 82, 87. 그래서 80 한 중반대가 평균이지 않을까. 저는 뭐 맞았나 모릅니다. 독성학은 개인 점수를 안 알려주세요. <laughs> 개인 점수를 안 알려주시고 그냥 알파벳만 빡! 마지막 이제 실습. 아, 진짜 약대 생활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수업 중에 하나죠. 실습 1은 2주에 한 번씩 했었는데 이번엔 또 매주 했어요. 실습을 화요일마다 했거든요. 화요일 하고 레포트 쓰고 일주일 동안 또 다음 주 실습 또 해. 또 레포트 있어. 또 하고 다 그거 또 써서 내면 또 다음 주야. 정신 차려보면 또 다음 주? 그래서 한 두 달 내내 레포트만 써. 이제 실습 다음 주에 없대. 왜 없어? 중간고사. 이 한 학기가 그냥 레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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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. 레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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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말. 그리고 실습 1은 엄청 늦게 끝나거나 실습할 내용이 엄청 많거나 이렇진 않았는데 실습 2 교수님 중에 한 분은 진짜 다 시키시더라고. 그냥 언제는 8시쯤 끝났던 것 같아요. 3시에 저희가 시작하거든요. 3시 반에. 저는 또 다리도 깁스해가지고 아, 진짜 힘들었다. 그렇게 힘들었고 레포트 쓰는 것도 되게 힘들었는데 정작 더 힘들었던 건 성적. 성적도 되게 거지같이 <laughs> 받아가지고 이거는 여러 교수님 한 4분? 5분 정도가 돌아가면서 하시는데 첫 번째 교수님에서 최저점을 받았죠, 거의. 그러니까 참여도가 이게 레포트 점수래요. 근데 지금 다 보면은 30점대인데 유난히 돋보이는 20점대. 선배 레포트도 없으니까 아, 그게 좀 힘들었다. 1학기 리뷰 영상에서는 선배 레포트 살 필요 없다. 맨땅에 헤딩해서 제가 열심히 써서 A0인가 제가 받았거든요. 이번 학기도 안 샀는데 아, 이번 학기 좀 아닌 것 같아. 여러분, 실습 1은 안 사도 실습 2는 꼭 사세요. 사람이 노력을 안 하고 점수를 안 받으면 차라리 실망도 없는데 이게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 점수가 나오니까 좀 허탈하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지. 그래서 합계가 이렇게 되는데 제가 합계가 74.50. 제가 그래도 꼴찌네요. 꼴찌네요. <laughs> 꼴찌입니다. 그래도 꼴찌는 아닐 줄 알았는데 꼴찌네요. 아, 뭐 레포트 혼자 이렇게 독보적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. 그래도 뭐 이왕에 할 거면 뒤에서 1등 하는 게 낫지 않나? <laughs> 다른 레포트들은 점수는 안 알려주셔가지고 모르겠는데 미생물 실험 같은 게 있었어요. 미생물 실험은 키워야 하는 미생물 이외에 다른 것들이 자란다? 그러면 무조건 감점이 들어갔어요. 근데 제가 최대 감점을 받았었고요. 한번 좀 꼼꼼하지가 못해서 손이 실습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실습은 사실 기대도 안 했습니다, 성적. 뭐 이렇게 최저점 받았는데 뭐 기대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실습은 B0 받았습니다. B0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번 학기 실습을 무사히 마쳤다는데, 무사히 마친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냥 버텨냈다, 존버했다는데 큰 의의를 두고 이번 학기 리뷰를 마쳐보겠습니다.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 매년 이 말 하지 않나요? 리뷰 영상을 이제 매 학기 찍고 있는데 이게 매년 갱신되는 거 아닌가? 다음 학기 스포? <laughs> 아, 4학년 1학기 진짜 역대급으로 힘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약대생 여러분들 진짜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고생하셨고 매 학기 그냥 존버하는 마음으로 사시고 방학 진짜 재밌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공부 따위 쳐다도 보지 말고 열심히 노시길 바랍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이번 학기 무사히 마쳐서 감사합니다.